우리 오세훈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최근 북한은 순항미사일 발사와 방사포 성능 개량 등 무기를 고도화하고 있고 도발 행위를 거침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북한의 도발 위협에 대응하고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서울시는 통합방위회의를 개최해서 실질적인 대비 방안을 토의했고 앞으로 민방위 조기경보, 대피소 보강, 대드론 체계 연구 등을 사업화해서 추진해 나아갈 계획입니다. 이러한 안보 환경 속에서 국토방위와 서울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희생과 헌신을 마다하지 않으시는 예비군 여러분이 계셔서 정말 든든합니다. 우리 시에서도 올해 삼월부터 예비군 훈련장까지 무료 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정예 예비군 육성과 훈련 환경 개선을 위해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최근에 서울시에서 차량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동하는 데서 상당한 부분들이 해소가 됐는데 해마다 봤을 때 요쯤 되면 한 백여 건의 민원들이 있어요. 근데 올해는 단 한 건도 이동과 관련된 민원이 없고, 이거는 우리 예비군 훈련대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모든 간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업무의 부담을 경감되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오세훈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